구독, 좋아요 다 가져와. 그나마 뭐 다른 태생인데 용병 가자. 이거 큰 거 간다. 큰 거 가자! 용병의 신? 옛날 우주의 적 그 느낌 살려? 어! 나이스! 이거 크다. 요 정도면 충분하지? 12 아니 8까지는 터트려 봅니다. Let's go. 안돼. 근데 아프다. 그렇지. 나이스 캐트. 역시 캐트. 휴, 살살 져야 돼 그래도. 이게 맞지. 어? 아니, 여기 근데 봉쇄자 있어가, 잠깐만. 아, 이게, 아, 졌다, 졌다. 휴. 다행이다. 깜짝 놀랐네. 그렇지, 한 마리 잡았다. 7렙 리롤로 우르곳 징크스 한 마리 시원하게? 미포 이성?
슬슬 재밌어지겠는데?
야, 샀으면, 잠깐만. 존나 약한데, 여기? 어? 아니야, 트런들? 트런들 세다. 휴. 어? 아, 여기 직스 이성 있어서. 오우, 야, 아, 진짜! 와, 너무 깔끔하게 했다. 이거 샀으면 큰일 날 뻔했죠. 미포 이성 샀으면. 휴. 다행인걸? 네, 여기 지금 미포 이성이라 괜히 이기는 거 아니야? 이 구간이 조금 문제인데? 미포를 앞에다 놓을까? 와, 인피복원 나왔다, 일단. 이거 내가 봤을 때 용병 인피복원으로 터뜨릴 수 있어. 미포한테 템 주고.
어디 두들겨 볼까?
템 쓰지 말자. 한 마리 잡았다. 만족. 전율. 구색은 좀 맞춰놓자.
이제 놀아볼까?
초가스까지? 까비. 아, 뭐야! 아, 이거 터지는 거 아니야? 아니다. 단단하네, 이 친구. 앞라인 단단하네. 됐어. 아, 너무, 야, 이거 잘 졌다! 야, 깔끔하게 졌다. 아, 근데 오히려 이런 데 만나서 이기는 각을 더 노려봤어야 되는 거 아닌가?
공격은 언제 해요?
한 번만 더 지자. 어? 야, 좋아, 좋아. 많이 들어갔어.
지금부터 보라고? 아니야, 4라운드 때 딱 7렙 찍고 내가 봤을 때 이게 템 좋아서 무조건 터트려. 어? 이거 내가 봤을 때 이거 템 좋아서 4저격만에 터트릴 수 있어. 그럼 이제부터 살살지기로 템만 넣어놓자. 어때? 그 정도는 괜찮잖아. 아! 아, 씨발 터진 것 같은데? 야, 얘는 템 안 넣었어도 이겼겠는데? 아, 뭐야. 아니, 뭐야. 여기 왜 이렇게 약해? 아, 네, 이 정도면 만족. 9는, 아, 좀 아쉬운데? 됐어. 만족합니다. 7렙 보고 8렙 reroll 갑시다. 4라운드 때. 잘 터트렸어. 어? 한 번 더 먹었다 생각하자. 원래 여기서 터트릴라 했는데. 그래도 만족. 보상 봐볼까? 뚜두등장? 개쓰레기인데? 별로인데? 히포형 어서오세요. 진도 안 나오고 이거 됐는데? 니코 여기서? 야, 용병 보상을 여기서 줬어? 아, 뭔가 아쉬운데, 근데 많이?
날카로운 검에 날카로운 정신.
공격은 언제 해요?
슬슬 재밌어지겠는데?
공격은 언제 해요?
아, 내정지 온다. 그렇지, 일단. 아, 뭔가 이상한데? 자, 이건 맞고. 징크스 이성이 되긴 하는데 좀만 더 돌리고 그 다음 갈게요. 그렇지. 아, 1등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징크스 나와줘가지고? 인피복은 딱 수호천사 주면 될 듯? 공속 좀 느리긴 한데 괜찮아요. 자, 이제 연승 용병으로 갑니다. 좀만 더 뽑고 싶은데?
빨리 피를 보고 싶군.
아니면 이렇게 갈까, 일단? 징크스 붙일까, 그냥?
이렇게 가자.
아, 몰라. 그냥 총이나 쏘자고.
붙이고 9렙을 가자. 그게 좀 더 안정적일 것 같죠? 그 다음에 삼용병으로 해서 미스포춘 템 빼주고 갱플랭크랑 잔나 넣어서 고물상 효과도 받자. 그게 맞다. 린지용? 지금 좀 약해요 아직은 징크스가. 그리고 이성이기 때문에 이름값 하고 있죠? 깔끔하다. 구렙 가서 죽어보자. 야, 이 정도면 용병 개잘 먹었어. 어? 쌍발총으로 갱플 넣자. 이제 미포 빼고. 아니다, 우르곤 넣자.
존재함이 곧 고통이지.
임피복원. 쇼진을 누구 주지? 쇼진을 빅토르나 줄까 나중에? 용병 더 먹을 필요가 없죠 이제?
모든 게 또렷하게 보이는군.
야, 너 가져. 오화공? 학자? 나 빼. 뺄 거 빼. 일단 구렙 가고 생각하자. 야, 미쳤다. 징크스 인피복원. 이 정도면 낭만 아닙니까 형님? 이 정도면 낭만 아닙니까? 쇼진볼로 빅토르? 오케이. 오화공에 징크스 딱 가자. 징크스 자매. 깔끔해. 그 다음 value 올려주고 구렙 가서 갈리오 딱 넣으면 될 것 같은데? 갈리오 탐켄치? 아니, 자리가 좀 없네. 오화공 쓸라면. 갈리오 징크스 조합은 무적인데? 이것도 써야 되고 이것도 써야 되고.
언제든 준비돼 있어.
나 얘 빼. 빅토르를 쓰지 말까? 아니, 리산 써야. 아, 잠깐만.
자크를 빼고 사마공만 쓰자. 그러면은 딱 자리 나오는데, 제이스 자리도? 자크를 빼면고 갈리오를 쓰자. 앞라인 돌연변이 문도 아닌가? 아, 너무 다 챙길라 하나? 집행자. 어? 제이스 이름 안 써도 돼. 얘를 빼고 딱 갈리오 쓰면 돼. 오케이. 얘 빼고 갈리오 딱 쓰면은 조합 끝. 제이스 안 쓰고. 됐죠? 이러면. 집행자 나왔기 때문에, 원래 집행자로 제이스를 쓸라 했거든? 집행자가 나왔기 때문에 얘 빼고 갈리오 써가지고 여기에 사격에 터트리고 진갈 조합으로 하고 빅토르도 여기서 깨알 딜 해주면 게임 끝. 탐켄치 안 써도 될 것 같은데? 갈리오가 더 나을 것 같은데? 탐 쓸 거면은 나 탐켄치 별론 것 같은데? 갈리오 쓰자. 갈리오랑 징크스랑 같이 떨어지는 게 중요해, 내가 봤을 때. 아니면은 아예 빅토르 버리고. 아, 좀 어렵네. 탐도 쓰고 싶긴 하다 또. 근데 뭐든 되긴 해, 솔직히 말하면. 근데 징크스 이성이기 때문에 뭐든 되긴 하거든? 어, 맞아. 지금 그래도 뭘 해도 되긴 하는데 계속 생각을 한번 해볼게요. 인피복원 수호천사 징크스랑 그냥 핵망 한 방 터트리면 되거든?
그래, 내가 징크스다.
징삼?
왜? 기분 나빠?
셀 때 탐켄치로 템 빼서 오자. 그럼 유미를 버리고 다시 오화공을 넣는다? 여기 탐켄치 넣고 4, 4, 4단동으로 해서 5하고. 아, 존나 애매하다. 이 자매 때문에 바이 안 쓸 수도 없고, 맞지? 제이스는 안 써도 되거든? 내가 집행자를 먹어놔서. 총검. 나 up하고 생각하자. 탐 나오긴 했네? 이렇게 갈까?
갈리오를 버리면 딱 맞긴 한데?
고통을 음미해 보실까?
얘 할퀴어버리자.
문도 가고 싶은 대로 간다.
아니, 용병은 이제 그만 먹어도 돼. 솔직히 말해서. 얘 밥 주자고? 얘 밥 줬는데 여기도 주면 이거 중첩 되나요, 여러분? 아니, 4화공 좀 불편하긴 한데 어쩔 수 없다. 아, 근데 갈리오 너무 쓰고 싶다. 이성되면 쓰자. 일단 다행히 집행자 먹어서 제이슨 안 써도 되는 걸로 되긴 했는데, 그죠? 뭔가 이렇게 하나씩 다 쓰고 싶냐? 어? <laughs> 뭔가 다 하나씩 마렵다잉?
최고의 방어는
근데 갈리오 쓰려면 너무 많이 빼야 된다.
메인 요리는 언제 나오는 거냐?
맞지? 갈리오 쓰려면은 진짜 많이 빼야 돼. 갈리오를 안 쓰는 방향으로 가야겠는데? 오케이, 빅토르 이성. 얘도 찾아야 되니까. 밥이나 줄까? 야, 갈리오 쓰려면 너무 많이 빼야 된다. 이렇게 가자. 4화공 좀 불편하긴 한데 여기서 화공을 먹어볼게요, 제가. 그럼 딱 되죠? 우르곳이 일성이었네?
바이바이.
아니면 그냥 우르곳을 갱플로 쓰고 3용병을 받는다? 어차피 나오지도 않는 거? 이겨주냐? 소천사 힘으로? 나이스! 쌍발총 빨로. 용병 저거 3용병 받아서 의미 있냐? 저거 돈 저거 째봤자?
응?
아니면 이것도 있거든? 이렇게?
문도 회진 시작한다.
아니면 고물상을 빼든가? 이렇게 할까? 잔나가 의미 있냐? 유미는 의미 있는 것 같거든? 자, 이렇게 5화공? 강화술사 없어도 될 것 같고. 아, 늦었어! 밥 주는 거. 그래, 이렇게 가자. 고물상 의미 없어.
그렇지. 야! 야, 갈리오랑 징크스 콤보 아니야. 빅토르 징크스 콤보로 가면 되네. 다 또르패네. 치감용 하나 있었으면 좋겠는데. 모렐로 리산이나 아니면은 모렐로 유미나 치감 하나 있었으면 좋겠는데. 어? 모렐로 나왔다. 귀신가시 나왔다. 이거 블루 빼고 싶다. 안돼! 이온? 이온 하나 not bad. 근데 내가 이거 1등인 게 애들이 내 템포를 못 따라왔어. 구렙 갈래가 없어 결국에. 그죠? 그냥 무난하게 1등이야. 이게 용병의 맛이지. 탐켄치 이거 돈 잘 가져왔고. 이건 여기다 주자.
대가를 지불해라.
자, 대가 잘 먹고 돌려봅시다. 와, 나 다, 야, value 또라이급인데 이거? 야, 이런 문도랑 이제 징크스 삼성각 보고 끝내자. 게임 끝내겠습니다 이거. value 또라이급이네. 탐켄치로 돈 먹고, 아, 템 먹고 됐어. 우르곳 2성, 리산 2성, 자크 2성. 끝났어. 이온도 있어가지고 문도가 좀 더 잘 버틸 수 있죠. 오화공에. 어떻게 보면 화공도 같이 힘이, 야! 징크스 날라 안 가도 그냥 <laughs> 빅토르가 없애버리는데? 너무 깔끔했고. 미쳤다. 빅징 조합 아주 좋습니다. 이게 용병이지. 뭐래도 1등이야. 사실 뭐래도 되거든요. 이 트런들만 좀 무섭고 확실한 치감이 있었으면 좋겠는데. 징크스 궁에 치감이 좀 있긴 하거든? 체력 회복 50% 감소? 근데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폭식할 시간이다.
자, 하나 먹어. 자, 일단 계속 탐켄치 키우고 갑시다. 얘네도 들고 있죠. 템. 탐켄치가 템 좀 빨리 줬으면 좋겠는걸? 탐켄치가 트런들 수은 빠질 때까지는 못 버틸 것 같은데?
딜로 찍어 누르자. 그렇지. 아니, 사실 인피복원이라 딜로 찍어 누르면 돼. 치감 좀 묻히고, 그죠? 여기가 트런들 저거 고물상으로 템 주는 거라 내가 뭐 지기가 어려운데? 이거 구인수 안 나오면은 요거 삼신기 아니라서 됐어. 야, 뭐냐 이건?
가고 싶은 대로 간다.
야, 상점 뭐야? 미쳤죠? 너무 깔끔한데 게임? 탐삼도 보자. 아, 못 줬다. 사기주사위급. 문삼 본다. 문삼 탐삼 본다.
고통을 음미해 보실까?
홍손을 누굴 줄까요? 5원짜리 먹어 일단.
메인 요리는 언제 나오는 거냐?
너 그래도 이거 우르곳이 템 하나도 없는 게 좀 미안하네. 하나 받아라. 바로 이거 리산이 끌리게 하자. 갑옷 이거 가갑 하나 딱 있으면은 그냥 1등 할 것 같은데? 물론 지금도 1등이지만 하나씩 좀 먹어와봐. 너무 쉽다. 어? 야, 2-1 용병 이거 너무 사기인데 근데? 그냥 니코 두 개 뜨고 8렙 리롤에서 징크스 하나 뽑으니까 9렙 가도 그냥 value 채우고 게임. 야, 뭐야. 야, 빅토르도 왜 이렇게 세냐? 비전 마법사 없어도 센데? 야, 쇼진블루 넣으면 약할 줄 알았는데 세네. 미친놈이네 이거. 깔끔하죠? 자, 이제 너희들끼리 싸워서 죽여라. 어? 내가 2등 정해줄 테니까 너희들끼리 싸워서 죽여라. 어? 어차피 1등은 나거든? 그 카부토, 나루토. 자, 이제 너희들끼리 서로 죽여라. 어? 자, 2등 하고 싶은 사람은 끝까지 살아남아라. 배틀로얄 시작이다. 자, 당연히 밥 먹자.
대가를 지불해라.
제이스 이성 아니라서. 아, 집행자 먹어오길 잘했다. 이게 딱 집행자 먹어오니까 제이스 안 넣어도 되니까 마음이 편하네. 그냥 고정 배치 해버리면 다 두드려 패죠. 아무나 뜨자, 맞짱. 어? 아무나 맞짱 뜨자. 솔직히 이것도 시간 낭비야. 어? 이거 그냥 너희들끼리 빨리 서렌치고 내가 다음 판 하는 게 이득이야. 그죠? 아무나 뜨자. 아니, 빅토르가 다 잡을 것 같은데? 두두두두둥. 야, 빅토르 징크스 콤보. 빅진 콤보 미쳤죠? 이거 잔나빼길 잘했다. 5화공 의미 있네. 잘 버텨주고. 그렇지. 자, 누가 2등 할래? 그래도 결국에 근본의 체력 관리한 창천동 호랑이 너가 2등 할래?
아, 가갑도 딱 나왔다. 깔끔했죠? 딱 나왔어. 자, 2등 할 사람 나와.
폭식할 시간이다.
이따가 돈 다 써서 탐켄치 삼성 이따 노려보자. 트런들이랑 멀리 있는 쪽에 놔야겠다. 그래도 서풍 뜰 확률 한번 확인해주고. 없는 것 같고. 그래서 빅토르 좀 트런들의 멀리 쪽으로 갈게요. 오케이, 바위 끌리게 했고. 화공으로 애들 좀 버텨주고. 얘 구인수 아니고 고물상으로 템 가져오는 거라. 오케이. 시간 일단 묻혀놨어. 문도 안 죽죠? 가갑에다가 화공에 워모그 들고 있어가지고 깔끔하게 죽여주고 죽여버려. 야, 서렌 쳐라! 재미없는걸? 마지막 탐삼 한번 보겠습니다. 이러면 화공 먹은 다음에 뭐 잔나노 되는데 탐삼 한번 보자. 만약 탐삼 못 본다? 탐켄치 그냥 먹여버릴게요. 탐켄치한테. 동족산잔.
진수성찬이구나.
언제든 준비돼 있어.
안 나올 것 같긴 한데
쟤 할퀴어버리자.
여기서 끝날 거야 아마. 내가 보기엔.
누구 하나 실려 나가겠군.
그죠? 문도라도
문도해진 시작한다.
먹이지 말고 문도를 보자.
모두가 이제 무릎 꿇게 될 거다.
제발! 먹어라. <laughs> 이러면은 넌 나의 그거야. 넌 나의 식사거든. 여기서 끝나겠죠? 자, 깔끔하게 용병 테크 타면서 9연패 용병하고 스트레이트 9렙 가면서 요런식으로 1등하는 깔끔한 용병 value deck. 여러분들도 2-1 용병은 참지 마세요. 그거 병납니다. 깔끔! 아, 좋았다. 징크스 이성 찍으니까 그냥 안 지죠? 아, 이게 용병 낭만이지. 아, 너무 무난하게 1등 했는데?